안녕하세요. 이제 멋진 휘 선생님의 국어 수업이 시작됩니다.
자, 올림포스 국어 문법 실전 테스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 11번부터 20번까지 풀이가 들어갈 건데요. 여기는 고전문법도 있으니까 잘 들어보시고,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분명히 문제는 정확하게 풀고 나서 점검을 해보셔야 됩니다. 11번 문제 볼게요. 보기를 참고할 때 밑줄 친 말이 피동사로 쓰인 것. 피동사라는 것은 자, 피사동, 피동에서 피동으로 쓰인 거 얘기하는 거죠. 이히리기가 사용된 게 일단 피동사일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자, 학생의 얘기를 먼저 봅시다. 선생님, 보다의 접미사 이를 결합한 보이다는 사동사로도 쓰이고 피동사로도 쓰인다고 하던데 이렇게 형태가 같은 사동사, 피동사는 어떻게 구분하면 좋을까요? 형태가 같은 사동사와 피동사예요. 보이다 같은 경우에 저기에 풍경이 보인다 그러면 피동사죠. 근데 내가 너한테 이거 보여줄게 이러면 이것을 보여줄게 라는 형태의 사동사가 된다는 거잖아. 자, 이런 구분에 이제 어떻게 구분할 거냐 이런 건데, 여기 선생님의 얘기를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문장 전체 의미를 파악하래요. 의미. 자, 의미상 주어가 다른 주체에게 동작을 당하는 것은 피동. 이미 알고 있는 얘기죠. 이거 주어가 남에게 다른 동작을 시키는 것은 사동. 다 알고 있는 얘기예요. 이거는 피동과 사동의 기본적인 구분. 사동사는 시키는 것이니까 개하다와 비교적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다. 요거 중요한 포인트. 사동사는 시키는 것이니까 특히 어디? 개하다, 개하다. 요게 가장 중요해요. 요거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지. 또 플러스 사동사는 대부분 목적어와 함께 쓰인다. 대부분 목적어와 함께 쓰인다. 대부분이에요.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거의 대부분 타동사예요. 자, 그래서 목적어가 존재하느냐, 요게 이제 두 번째 포인트죠. 반면 피동사는 당하는 것이니까 어지다와 비교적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는데, 사실 이거 제가 팁을 드리면 어지다와 비교적 자연스럽게 바꾸어 쓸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실제로는 잘 안 바뀔 때도 있어요. 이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랬을 때 우리가 찾아야 될 게 뭐였죠? 피동사로 쓰인 거였죠? 1번 봅시다. 자, 일단 가장 쉬운 건 사실은 목적어 유무예요. 목적어. 목적어가 쉬우니까 목적어부터 찾아보는 건데 목적어를 먼저 찾아봅시다. 자, 1번은 지금 동생을 이라는 목적어 보입니다. 자, 2번은 안 보이죠? 찍혔다는데 무엇을 찍혔다가 아니잖아. 확인하면 되고요. 3번에 희망을 안겨주었죠. 4번에 사설을 읽혔죠. 5번에 비행기를 날렸죠. <laughs> 다 목적어 있고 찍혔다만 목적어가 없죠. 그럼 이게 답이에요, 사실은. 이게 정답으로 정확하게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나머지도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이거 전부 다 피동입니다. 아니, 전부 다 피동이에요. 전부 다 사동이고, 자, 2번만 피동이 됩니다. 자, 1번은 없다에 희가 결합한 형태죠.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없게 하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3번도 역시 마찬가지. 희망을 안게 하다. 4번도 사설을 읽게 하다. 5번도 비행기를 공중에 날게 하다. 다 가능하죠. 이런 형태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 자, 12번 문제로 넘어갑시다. 보기는 한글 맞춤법의 원리에 대한 설명이다. 기역과 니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기역은 잘 알고 있는 얘기, 정말 필수적인 얘기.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는다. 플러스 어법에 맞도록 적는다. 어법에 맞도록 한다는 것은 형태를 밝혀 적는다랑 같은 얘기죠. 형태를 밝혀 적는다. 똑같은 얘기예요. 자, 이거 구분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표준어의 발음대로 적어라. 두 번째는 형태소가 지닌 뜻이 드러나도록 적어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1번부터 한번 확인하고 가보세요. 어떤 것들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적절하지 않은 것이 될 건지. 자, 1번 눈물과 흐르다는 기역의 원칙과 니은의 원칙을 모두 충족시켰다. 기역, 눈과 물인데 소리난 대로 썼죠. 어법에도 맞아요. 흐르다, 네, 마찬가지. 흐르하고 다하고 나누어서 쓴 거니까 확인됩니다. 둘 다 맞는 거예요. 그 다음 2번 설거지, 표준어의 발음대로 적은 것이다. 네, 이거 발음대로 안 적은 거 티가 안 나죠. 사실은 이제 옛날에는 이렇게 적기도 했어요. 설거지라고. 이렇게 쓸 이유가 없어진 거야. 설거다라는 단어 자체가 없거든. 요게 어원으로 존재하지 않으니까 이런 거 없어. 그냥 소리 난 대로 적어. 이렇게 된 거지. 이제 오래돼서 사라졌으니까. 자, 그래서 소리 난 대로 적는 기역의 원칙 따른 거 맞습니다. 자, 3번에 낮과 잠이 결합된 낮잠으로 적는 것은 낮잠, 기역의 원칙을 따른 것이다. 잠깐만, 잠깐만. 낮잠이 기역의 원칙이 맞나요? 낮잠 이렇게 발음되나요? 의문의 변동 갈지 잠깐 가볼까요? 자, 낮잠. 받침 지읒은 절대 안 되죠? 디귿으로 바뀝니다. 받침이 디귿이야? 그럼 뒤에 있는 건 된소리 되게 돼야죠? 그럼 최종 발음 어떻게 돼요? 낮잠이 돼야 되는데 소리 난 대로 적었나요? 절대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요? 틀렸지? 기역의 원칙이 아니라 무슨 원칙이에요? 낮과 잠을 각각 드러내는 어법에 맞도록 하는 것, 니은의 원칙이다 라고 확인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파리 가봅시다. 잎과 아리가 결합된 말을 이파리로 적는 것은, 자, 원래대로 적으면 어떻게 적어야 되겠어? 잎 플러스 아리라고 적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안 적잖아. 왜? 소리 난 대로 적어서. 가치는 형태소가 지닌 뜻을 분명히 드러나도록 니은의 원칙. 예, 이거 아니면 어떻게 적어야 돼? 가치라고 구겸화 시켜서 적어야 될 거 아니야. 소리 난 대로는. 그쵸? 구겸화 된 거 따르지 않으니까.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거 3번 되겠습니다. 13번 문제로 넘어갑니다. 13번 문제. 보기에 밑줄 친 말, 아, 보기래. 밑줄 친 말 중에서 한글 맞춤법에 맞게 쓰인 것. 가장 흔하지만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죠. 1번에 싹둑 고칩시다. 자, 받침 기역, 디귿, 비읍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는 규정 있죠. 어떻게 적어야 돼요? 싹, 둑. 왜냐면 이렇게 적어도 어떻게 되니까? 아, 이렇게 적으면 안 되지. 이렇게 적어도 무조건 어떻게 발음돼요? 싹둑이라고 발음되잖아, 얘는.
발음이 싹둑이라고 되니까 굳이 이렇게 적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2번 자부심을 갖고 있다. 이거 어디서 온 말이니? 가지고의 줄임말이죠. 가지고의. 가지고의 줄임말인데 가지고의 줄임말을 갖고라고 해야지. 여기 치읓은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요? 자, 3번에 만만찮은. 자, 이거 줄일 때 중요한데 이거 만만하지 않은을 줄였죠. 만만하지 않은을 줄였는데 이걸 줄일 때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이게 규정이 있어요. 뭐뭐 하지, 뭐뭐 하다 이런 형태를 줄일 때 요 하가 줄어드는 방향에 문제점이 좀 있는데, 문제점이라기보다는 특이사항이 좀 있는데 이 하는 자, 잘 알아두세요. 앞이 울림소리라면 작아졌네 또. 울림소리라면 어떻게 되냐면 이만 그치, 이만 없어집니다. 하, 아만 없어져. 아 탈락. 그 다음, 헷갈렸어요, 약간. 자, 그 다음 안 울림소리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하가 탈락해요. 하가. 그 다음에 아가 탈락하면 당연히 그 뒤에 있는 놈이랑 히읗이 결합해서 뭐가 되겠어요? 거센 소리가 되는 경우가 많겠죠. 요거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만만하지는 줄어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만만하지는 만만치 않은. 그러니까 한번 줄어들면 만만치 않은이 될 거고, 요거 다시 줄어들면 만만찮은이 될 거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확인하면 됩니다. 그래서 3번이 아주 적절하게 잘 쓰였고요. 그 다음에 4번 널따랗다죠. 널따랗다. 발음대로 씁니다. 이렇게 안 씁니다. 널따랗다라고 씁니다. 소리난 대로 쓰는 것 중에 하나예요. 승률, 자, 율률의 표기도 가끔 문제로 나옵니다. 물론 이렇게만 나오지 않을 거예요. 수능에서는. 자, 율률의 표기는 자, 율로 표기하는 게 있고 률로 표기하는 같은 형태로 열과 렬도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표기하는 거냐면 원칙. 자, 이거는 여러분들 수학에서 아마 많이 들어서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이를테면 확 뭘로 끝나죠? 률이죠, 률. 백분 율이죠. 요것만 봐서도 알 수 있을까요? 자, 다른 거 좀 더 볼까요? 비. 여기다 적으면 안 되겠다. 비는. 그죠? 위에다 적어야지. 비율이잖아, 비율.
자, 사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일단은 자, 여기는 받침이 없고 여기는 니은이고 여기는 기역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흔히 여기다가 아까 우리 울림소리 요거 있었죠. 요거랑 좀 착각하게 되는데 요걸 울림소리 요걸 안 울림소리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되고요. 자, 여기 있는 백분율하고 비율해서 사실은 여기는 울림소리가 아니라 모음으로 끝나거나 혹은 니은 받침으로 끝나는 경우에만 유를 씁니다. 나머지의 경우에 나머지 받침, 그러니까 니은을 제외한 나머지 자음 받침이죠. 그러니까 울림소리 자음이건 안 울림소리 자음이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응이나 미음 이런 애들도 포함이란 얘기야. 이런 애들까지 포함해서 뭘 쓰냐면 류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일정한 비율이라는 뜻을 가진 정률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런 단어는 정율이 아니고 뭐라고 써야 돼요? 정률이라고 써야 된다라는 거지. 이것도 알아두시면 나중에 많이 써먹을 수 있으니까. 자, 이거 정답은 3번이긴 한데 요 지금 5번에 있는 거하고 3번에 있는 건 한 번씩 알아두셔야 될, 이것만 가지고는 잘 몰라요. 좀 알아두시고 보셔야 될 겁니다. 다음 14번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 14번 문제. 자, 기역부터 디귿의 이해를 바르게 짝지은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19항을 볼까요? 어간에 이나 음이 붙어서 명사로 된 것과 이나 이가 붙어서 부사로 된 것은 어간의 원형을 밝혀서 적는다. 얘네들은 아주 흔한, 아주 흔한 접미사들이기 때문에 형태를 밝혀 적는 게 원칙이죠. 자, 다만 요거 맨날 발목을 잡죠. 어간에 이나 음이 붙어서 명사로 바뀐 것이라도 중요하죠. 그 어간의 뜻과 멀어진 것은 원형을 밝혀 적지 아니한다. 그럼 어떻게 적는다? 밝혀 적지 아니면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 요게 원칙인 거지. 요게 규칙들이 나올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붙임 보세요. 붙임. 자, 어간에 이나 음 이외의 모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붙어서 다른 품사로 바뀐 것. 자, 이나 음이 아닙니다. 다른 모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붙어서 다른 품사로 바뀐 거예요. 이거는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다라는 걸 확인하면 된다는 얘기지. 자, 이걸 어떻게 정리할 거냐 한번 봅시다. 1번부터 확인하고 갑니다. 1번에 같이, 같다에 뭐가 붙었어요? 이가 붙어서 뭐가 되었어요? 부사가 되었지. 같다에 이가 붙어서 부사가 됩니다. 같이. 어떻게 적었어요? 원형을 밝혀서 적었죠. 맞네 이거는. 그 다음 너무, 아 이거 뭔지 모를 수 있는데 넘다에 플러스 우가 붙은 거예요. 어? 이상하다. 이나 음이 붙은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 틀렸네. 비로소, 비롯 플러스 오라고 봅니다. 이거 비롯 플러스 오 이렇게 됐다고 보거든요. 얘도 소리난 대로 쓴 거잖아. 이건 맞는 거죠. 그 원형을 밝혀 적지 않으니까. 하지만 너무 때문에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2번에 문열이 가봅시다. 문열이. 분열이는 <laughs> 분열이 무슨 뜻인지 아나요? 문열이는 네, 한꺼번에 나온 새끼들 중에서 제일 처음 나온 새끼를 문열이라고 부르는데 얘가 왜 이렇게 된 거냐면 이게 그거예요. 문 플러스 열 플러스 이. 문 열고 나온다고. <laughs> 네, 그렇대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라서 이거는 자, 소리난 대로 쓰는 게 맞는 거죠. 이가 붙었지만 소리난 대로 쓰는 거기 때문에 기역에 해당사항이 없습니다. 마중은 자, 맛 플러스 웅입니다. 맛 플러스 웅. 이것도 디귿에 해당하겠죠. 아닙니다. 묶음은 묶음도 아니죠. 묶다 음이 붙은 거니까 이건 쉽지. 기역에 의해니까 아닙니다. 자, 3번 갑시다. 3번에 믿음부터 확인하고 갑니다. 자, 믿음. 자, 믿다에 음이 왔어요. 뭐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이건 맞다. 그 다음 암. 네, 어간에 이나 음이 붙어서 명사로 바뀐 거죠. 알다 플러스 미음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기역에 해당하는 거죠. 니은에 해당하는 게 아니고. 자주, 잤다 플러스 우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네, 어간의 뜻이 디귿이죠. 디귿에 들어간 거죠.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 4번 웃음 가봅시다. 웃음, 요것도 음 들어간 거니까 맞습니다. 걸음, 음이 들어갔는데 걸음이니까 걸다에 음이 붙었다라고 할지라도 소리난 대로 적은 거니까 요것도 맞겠네요. 맞고 맞고. 자, 지붕은 집에 웅이라는 접사가 붙어서 지붕이 되었죠. 그럼 봅시다. 어간에 이나 음 이외에 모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붙어서 웅이니까 이나 음 이외잖아. 어? 이상한데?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럼 4번이 정답인가? 잘 봅시다. 어간에 여기는 어디에? 명사에. 자, 요런 거 잘못 보면 정답 되게 안 나올 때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어간이고 얘는 명사입니다. 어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틀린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갑시다. 미닫이. 미닫이. 네, 미닫이는 밀고 닫아서 여는 문을 밀어서 열고 닫는 이런 문을 미닫이 문이라고 불러요. 자, 그런 미닫이는 밀다에 닫다에 플러스 이가 붙어서 명사가 되었습니다. 그대로 밝히고 있는 거 맞죠? 이 리을은 떨어지는 겁니다. 탈락이에요. 1번 맞고 A 맞고 기역. 노름, 놀다에 음이 붙은 형태니까 위에 있는 거랑 똑같죠. 역시 맞고요. 막에 어떻게 된 거예요? 막다에 애가 붙은 거죠. 이래서 마개가 된 거니까 요건 어간 정확하죠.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됩니다. 잘 보셔야 돼요. 다음 15번 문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힘냅시다. 자, 보기를 바탕으로 사이시옷의 쓰임에 대해. 사이시옷, 여러분들을 겁나 괴롭히는 사이시옷. 네, 이게 사실은 역사적으로는 옛날에 관형격 조사 의라고 하는 놈 있죠. 요 놈이 시옷의 형태로도 사용된 적이 있어요. 요게 이제 그 2학년 때 언어와 매체 문법 파트를 들어가면 아마 나온 학교들도 좀 있을 텐데 요것들도 잘 알아두시면 나중에 도움이 좀 될 거예요.
자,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 사이시옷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받쳐 적는다. 순 우리말 합성어와 순 우리말과 한자어로 된 합성어, 즉 한자어끼리 합성어는 안 적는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소리 나는 조건이 세 가지 있죠. 첫 소리가 된 소리, 혹은 첫 소리에서 니은 소리가 혹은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것. 하지만 두 음절로 된 한자어는 다음만 어떻게? 곳간, 셋방, 숫자, 찾간, 횟간, 횟수. 사실 요중에 우리가 요새 쓰는 말은 숫자하고 횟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셋방 같은 경우에도 <laughs> 여러분들 이거 지난번에 우리 문제로 나온 적이 있는데 제가 수업할 때는 자주 얘기했을 거예요. 셋방은 셋방이에요. 그쵸? 근데 요게 전세 플러스 방으로 바뀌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그럼 이건 여기 있는 시옷이 들어간데 얘는 시옷이 들어가면 안 돼요. 얘는 왜냐면 전세도 한자어고 방도 한자어예요. 그래서 셋방의 형태가 아니라서 얘는 안 들어가요. 이거 가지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조건들을 한번 따져보고 어떤 놈이 맞는 놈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적절하지 않은 거니까. 자, 비와 물은 자, 둘 다 우리말이죠. 그러니까 기역, 순 우리말 맞고요. 그 다음에 B. 자, 어디 있죠? 빗물, 니은 덧나죠? 빗물. 발음이 빗물이 되죠. 그러니까 B에 따라서 요거 맞죠? 확인되고요. 그 다음 나룻배, 나루와 배입니다. 역시 둘 다 우리말이고요. A에 따라서 나룻배니까 나루배로 발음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나뭇잎 가볼까요? 자, 나뭇잎은 기역과 A에 따라서 나무와 잎 둘 다 우리말이고요. 자, C에 따라서 나뭇잎, 나뭇잎이 되죠. 그럼 니은과 니은이 덧난다. 이야기가 충분히 가능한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 가능한 거고요. 자, 4번 갑시다. 양친물, 양치는 한자입니다. 물은 우리말입니다. 니은 맞고요. C에 따라서 양친물, 양친물 맞나요? C에 따라서 니은 순우리말과 한자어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C 뒷말의 첫소리 모음 앞에서 니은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것. 뒷말의 첫소리 모음 보여요? 뒷말의 첫소리 모음. 그래 사실 이거 뭐예요? C가 아니라 B에 따라서죠. 그런 거예요. 니은 미음 앞에서 니은 소리가 덧나는 것이라고 돼 있는 거. 이걸로 그대로 가야 돼. 요놈이 정답이야. 요 조건이 틀린 거야. 이렇게 하기도 쉽지 않다. 5번 치과는 디귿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한자어죠? 디귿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을 적지 않는다까지 확인하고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